안녕하십니까, 지가입니다. 오늘은 가나다순 띄어쓰기 알아볼게요. 잘 쓰는 말이죠. 가나다순으로, 기역니은 순으로. 이런 말 잘 쓰는데 순은 여기서는 붙여야 됩니다. 첫 번째 이유는 가나다순이라는 단어가 한 단어로 사전에 등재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이 순은 두 가지로 쓰여요. 하나는 의존 명사로도 쓰일 때가 있고, 또 하나는 접사로 쓰일 때가 있습니다. 즉 접미사로 쓰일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예를 들면 선착순, 도착한 순이죠. 선착순. 뭐 같은 말로 도착순이 되겠네요. 도착순. 이렇게 붙여 씁니다. 나이순, 이름순, 접미사로 이렇게 붙였습니다. 이렇게 띄어쓰는 의존 명사로 쓸 때도 있어요. 의존 명사로 쓸 때도 있는데 이때는 좀 형태가 틀립니다. 뭐 문장을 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요. 도착한 순으로, 키 큰 순으로. 즉 이게 뭡니까? 순서로 이렇게 단어가 대체가 되죠. 또 어떤 예시가 있을까요? 뭐 더 예시는 필요 없고 <laughs> 아무튼 이게 문장의 형태가 이 관형사가 이렇게 뒤에서 앞에서 이렇게 꾸며주는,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의존명사를 쓰이는데, 보통은 대다수는 접사로 쓰인다. 접사로 쓰기 때문에 붙여 쓴다. 가나다순도 붙여 쓴다. 기역 니은 순은 붙여 쓴다. 기, 역, 니, 은, 순 이렇게 붙여 쓴다. 이걸 어떻게 쉽게 외울 수 있을까? 선착순만 외우자. 선착순 우리 쓸 때 어떻게 쓰냐? 선착순 이렇게 쓰는 사람 없다. 보통 이렇게 붙여서 선착순을 쓴다. 그래서 보통 선착순 이렇게 쓰니까 가나다순도 요거와 연관 지어서 이렇게 가나다순도 붙여 쓰자. 그래, 맞다. 아싸라비오. 안녕.